네, 안녕하세요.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연삭기입니다. 600짜리고요. 한 번에 지나갈 때 600을 갈 수가 있습니다. 단상 3마력 220V입니다. 이 먼지에 강한 하우젠 모터고요. 먼지에 강하기 때문에 고장이 잘 안 나지 않습니다. 이 뒤에 부분은 이제 그 날을 수평을 잡는 수평 조절하는 레버입니다. 수평을 조절하고요. On/off 스위치 쪽에 있고, 그 다음에 이건 3마력 모터기 때문에 빌라 같은 데서는 그 메인 본선에 그 다음에 전선 굵기를 4 스퀘어 이상 되는 전선을 쓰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 모타에 포인트가 나간다거나 콘센트가 탄다거나 뭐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요. 이 제품의 특징은 이 사람의 키에 따라서 이 핸들이 조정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풀고요. 이렇게 풀면 레버가 움직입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자기 키에 맞게, 돌릴 때 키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. 키 높이 핸들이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잠가 주시면 이쪽에서 고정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되고요. 보시면 지금 날입니다. 이 고무는 이 반도를 풀어서 내리고 또 올릴 수 있고요. 계속 사용할 수 있죠. 쭉 내리면서 다른 만큼 사용할 수가 있고, 7인치 날 3장을 낄 수가 있고요. 4인치 날 6장을 낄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제 우레탄이나 에폭시 제거할 때는 1mm 미만만 제거 가능합니다. 1mm 이상 되면 엔진형 연삭기를 쓰셔야 됩니다. 이쪽에 이제 PCD 날을 껴서, PCD 날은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고 고정이 되는 상태에서 쓰셔야 되고요. 연삭기 날은 이렇게 움직이는 상태에서 쓰셔야 됩니다. 회전이 돼야 되죠. 그래야 이제 콘크리트가 절삭이 잘 되고요. 이걸 고정시키면 안 됩니다. 그러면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. PCD 날은 대신 고정을 시켜야 됩니다. 그래야 이제 깎아내기, PCD 날은 깎아냅니다. 그 다음에 연삭기 날은 콘크리트를 절삭하는 거죠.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먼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회전을 먼저 시켜보겠습니다.
네, 회전이 되고 있죠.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. 이 전기를 on 시킬 때는 항상 허공에서 회전을 시킨 다음에 바닥에 이렇게 탁 놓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회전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놓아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되는 거죠. 여러 가지 면에서 연삭기로서는 이 600짜리가 굉장히 많이 효율성이 있고요. 작업 효율도 좋습니다. 물론 이제 350도 있고 450도 있죠, 폭이. 그러나 이제 모타는 거의 대부분이 이런 3마력 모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중국에서 수입되는 제품도 있고 막 그런데, 이 제품은 모타는 하우젠 모타, 국산 모타입니다. 연삭기 사용을 고려하신 분은 이 제품을 추천해 드립니다. 저희는 이 연삭기가 이것뿐만 아니고 저희 매장입니다. 저희 매장인데 이 안에 보시면 350, 그 다음에 엔진형, 저 끝에 보시면 엔진형이 있고요. 여러 가지 연삭기를 갖추고 있습니다. 다시 이쪽으로. 네, 이상으로 연삭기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